고압 전류 전기 작업 중에 사고로 작업자가 죽거나 다치는 사례가 많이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한 케이블 설치 업체의 작업자가 누전 차단기를 설치하지 않은 채로 케이블을 연결하다 삼만 볼트 변압기에 감전됐고 응급조치를 받지 못해 양손을 절단하는 부상을 입게 된 사고나 이천칠 년 한 발전본부 고압 차단 기반에서 절연 보호구를 착용하지 않은 채 육안으로 점검하려다가 손에 들고 있던 기구가 고압 차단기에 접촉되어 작업자가 전기 화염으로 중상을 입은 사고나 이천사 년 한 발전본부의 탈황 최종 처리수 배관 설치 현장에서 정전 작업 없이 정비 작업을 하던 중에 작업자가 감전되어 그 자리에서 사망한 사고 등 많은 사고 사례가 있는 작업인데요. 우리가 어떻게 안전하게 전기 작업을 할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전자의 이동으로 생기는 에너지의 한 형태인 전기 에너지가 실용화된 이후 전기가 가지고 있는 조작의 편리성과 전기 에너지를 운동에너지, 열 에너지 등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변환하는 것에 대한 용이한 특성, 환경 보존이나 다른 에너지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안전성이 높은 특성으로 인해서 전기의 이용 영역은 무한히 확장되어 우리의 현대사회의 물질적, 정신적 풍요를 가져왔고 공간과 자원의 효율적 이용이 가능해지면서 우리 사회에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그러나 전기는 사람 체내의 일부나 대부분에 흐를 수 있어서 사람의 신체에 충격을 주어 상해를 입힐 수 있고 상해를 받았을 땐 사망률이 높아 전기 작업자를 매우 위험하게 할 수 있으니 안전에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 작업을 하는 작업자는 전기기능사나 전기산업기사, 전기기사, 전기기능장, 전기응용기술사 등의 전문 자격증이 필요하며 일용 근로자를 제외한 근로자는 열여섯 시간 이상, 일용 근로자는 두 시간 이상의 특별안전보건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인체에 전류가 흘러 상처를 입거나 충격을 느끼는 일인 감전의 위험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엔 통전전류의 크기와 통전 시간이 있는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통전전류의 크기는 통전전류의 크기가 클수록 위험성이 증가하는데요.
교류 전류가 신체를 통해 흘렀을 때 약 일 밀리암페어의 전류로도 손발이나 신체가 저린 느낌을 받을 수 있고 약 십 밀리암페어 이상의 전류가 이 초 이상 흐르면 경련성 근수축이나 호흡곤란을 일으킬 가능성이 생기게 되며 약 오십 밀리암페어 이상의 전류가 일 초 이상 흐른다면 사람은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성 때문에 전기 작업자는 전압이나 전류가 높은 작업기기를 이용할 땐 높은 전압이나 전류를 막을 수 있는 개인 절연 보호구나 점검기 등의 작업기기를 사용해서 작업자의 안전을 확보해야 합니다. 감전의 위험을 결정하는 요인으로서 두 번째, 통전 시간이 길수록 위험성이 증가하는데요. 신체가 오랜 시간 동안 감전되면 심실세동이 일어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여기서 심실세동이란 전류가 심장 부분에 흘러 심장이 정상적인 박동을 못하게 되고 불규칙적인 세동으로 혈액의 순환이 순조롭지 못하게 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이러한 심실세동이 심한 경우엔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누전 차단기를 설치해서 작업자가 작업 중에 통전되더라도 자동으로 전원을 꺼버릴 수 있도록 해서 작업자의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감전재해의 유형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충전 양단 간 접촉. 두 번째, 충전부와 대지 사이의 접촉. 세 번째, 누전 부위의 접촉이 있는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충전 양단 간 접촉의 유형입니다. 이 유형이 발생하는 형태는 전선이나 전기기기의 전위차가 있는 두 부분이 노출되어 있는 충전부의 양쪽에 신체가 닿아서 전류가 흐르는 경우입니다. 이 유형의 발생이 가능한 작업으로는 전기 작업자에 의한 특고압, 고압, 저압 활선 작업이 있습니다. 이러한 감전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양손에 절연장갑을 착용하고 피부에 습기가 없도록 손을 씻은 후에 손을 잘 말리도록 하고 땀이 날 경우에도 수건으로 꼭 말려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충전부와 대지 사이의 접촉 유형입니다. 이 유형이 발생하는 형태는 전선이나 전기기기의 충전부에 신체의 일부분이 닿고 신체의 다른 일부분이 땅에 접촉되어 신체에 전류가 흐르는 경우입니다. 이 유형의 발생이 가능한 작업으로는 전기 작업자에 의한 특고압, 고압, 저압 활선 작업이 있습니다. 이러한 감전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손과 발 등의 신체 저항을 높이기 위해서 절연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세 번째, 누전 부위의 접촉 유형입니다. 이 유형이 발생하는 형태는 누전되는 전기설비의 금속 외함에 신체 일부분이 접촉되고 신체의 다른 일부분이 땅이나 접지된 금속재에 접촉되어 신체에 전류가 흐르는 경우입니다. 이 유형은 가장 대표적인 유형으로 모든 산업 현장의 전기기계나 기구에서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유형의 감전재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손과 발 등의 신체 저항을 높이기 위해서 절연 보호구를 착용하고 신체 피부의 일부가 전기설비의 금속 외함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감전의 유형이 발생하는 주요 누전 발생 요인은 첫째, 전원 연결부 등의 겨울철 결빙 현상이나 물기나 습기 등의 유입이 있고, 둘째, 설비의 조립 혹은 체결 상태의 불량이나 전원 연결부가 느슨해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 기계나 기구에 부착되거나 전원을 인출할 때 사용한 전선의 피복이 손상돼 있는 경우, 넷째, 전기기계나 기구를 장시간 사용할 때 분진이나 이물질 등에 의한 절연 열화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감전을 예방하기 위한 기본 원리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방법은 전류가 신체 내로 흘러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당연히 전류가 신체 내부로 흘러 들어가지 못한다면 감전은 일어날 수가 없겠죠. 두 번째 방법은 전류가 신체 내로 흘러 들어가더라도 다시 몸 밖으로 흘러나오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좀 더 세세하게 알아보면 전기기기 접지, 자동 정격 방지기 설치, 절연이나 충전부 방호, 절연용 방호구 착용, 젖은 손 조작 금지, 이중 절연 구조, 비접지식 전로, 누전 차단기 사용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감전사고는 전기기계나 기구의 전선의 피복이 벗겨져 누전이 되고 이 부분에 신체가 닿으면서 감전되는 경우인데요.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손상된 전선은 교체하거나 피복이 벗겨진 부분을 절연 테이프로 감아주어야 합니다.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먼저 절연 테이핑을 하기 전에 전기기계나 기구의 전원을 차단해 주세요. 전류가 신체 내부로 들어오지 않도록 절연화, 절연 장갑 등 절연 보호구를 착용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 전기기계나 기구의 전선의 피복이 벗겨진 걸 확인하였다면 절연 테이프를 이용해서 내부의 전선이 밖으로 나오지 않게 테이프의 반쪽 이상을 겹쳐서 전선 두께의 일 점 오 배 정도로 꼼꼼히 감아줍니다.
전기 작업이 많아진 요즘엔 누전 차단기는 필수인데요. 누전 차단기는 누전에 의한 감전, 전기 화재나 전기 기계나 기구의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하는데요. 누전 차단기의 동작 원리는 차단기에 내장된 영상 변류기에 의한 누전되는 전류차를 검출해서 정격감도 이상일 경우에 자동으로 전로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전기 연장선이나 교류 아크용 용접기 등의 전원 측에 설치되어 있는 누전 차단기가 제대로 작동해야 안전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한 달에 일 회 이상 점검을 실시하는데요. 점검할 기기의 전압에 적정한 누전 차단기 테스터를 사용해서 누전 차단기 점검을 꼭 해주세요. 누전 차단기는 신체의 손상 정도를 결정하는 요소인 통전 전류의 크기와 통전 시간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주는데, 감전 방지용 누전 차단기는 통전 전류의 크기를 삼십 밀리암페어 이하로, 통전 시간을 영 점 영삼 초 이내로 줄여줌으로써 신체에 치명적인 손상이 발생하는 걸 예방해 줄 수 있으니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설치하고 사용해 주세요. 접지는 전기회로나 전기장비의 한 부분을 도체를 이용해서 땅에 연결하는 걸 뜻하는데요. 전기기계나 기구가 절연 불량 등으로 누전이 됐을 때 신체에 흐르는 전류를 경감해서 감전재해를 예방합니다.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전기기계나 기구에 접지가 되어 있지 않아 접지 공사를 할 경우에는 먼저 접지 작업 전에 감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절연 장갑, 절연화 등의 개인보호장구를 착용합니다. 그 다음 전원 차단기를 내린 후에 검전기를 사용해서 혹시 전기가 흐르는지 확인해 주세요. 정전 상태를 확인했다면 접지 작업을 시작합니다. 전원을 차단한 단자는 레드택을 부착해서 해당 전원은 작업을 하기 위해 차단된 상태임을 다른 작업자들도 쉽게 알 수 있도록 표시해 주세요. 추가로 전원을 조작하는 단자에 다른 작업자가 접근을 하지 못하도록 접근금지 조치를 취합니다. 안전관리자와 이 인 일 조로 안전하게 접지 작업을 마친 후엔 다시 전원을 활성화시킨 후 다른 작업자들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장치를 잠궈주세요. 교류아크 용접기란 교류 전압을 사용해서 금속 전극과 모재와의 사이에서 아크를 내어 모재의 일부를 녹임과 동시에 전극봉 자체도 상단부터 녹아떨어져 모재와 융합해서 용접하는 장치를 말하는데요. 아크 용접 작업 중 접지 측과 전원 측 용접봉 홀더 사이에 걸리는 전압은 약 이십 볼트 전후이지만 아크 용접을 중단시키면 용접봉 홀더와 용접 소재와의 사이의 전압은 급격히 상승해서 약 팔십 볼트 전후까지 올라가게 되어서 감전의 위험성이 더욱 올라가는데요. 이러한 감전의 위험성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무부하 전압을 자동적으로 이십오 볼트 이하의 안전전압으로 강하시키는 자동 정격 방지기를 반드시 설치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절연이 파괴된 홀더는 사용을 하지 말고, 세 번째, 용접기 충전부와 전선 연결부에 절연 테이프나 절연 캡을 설치합니다. 네 번째, 용접 작업자는 절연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발전소 내부의 변압기, 변전소 등 고전압, 고전류가 흐르는 지역이나 기기 주변엔 다른 작업자나 관계자 외에 사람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고전압 위험경고 표지판을 설치하는 등의 차단 조치를 취하고, 노출된 충전부나 충전전로의 방호 조치를 실시해서 사람의 접근이나 신체의 접촉이 어렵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작업자는 고전압, 고전류가 흐르는 장소로의 진입이나 기기 작업을 할 경우엔 절연화, 절연장갑, 안전모 등 개인 절연보호구 등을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